네. 아이 깜짝이야. 너는 몰드스멀에게로 다가갔다. 이게 어딜 감히 그냥. 이게 어딜 감히 그냥. 너는 몰드스멀에게 다가갔다. 너는? 이게 어딜 감히 그냥 반말을. 아, 원래 그 문어 같은 애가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안 나오네요 여기서는. 그리고 여기가 어 그래, 사이렌 잘 가시지. 얘 무조건 잡아야 된대요. 잘 가시지. 여기서 제가 Easter egg 하나 보여드릴게요. Easter egg. 이렇게 하면 열립니다. 이렇게 하면 열려요. 이것은 전설의 유물이다. 가져갑니까? 이렇게 하면 못 가져가요. 너무 많은 개를 가지고 있다. <laughs> 이래서. 자, 짜증나는 개는 참고로 그 제작자분의 오너키입니다. 사용할게요. 개가 보물을 흡수해버렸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면은 몰살루트에서도, 네. 이렇게 하면은 몰살루트에서도 이런 그 뭐냐 개그스러운 그런 거를 개그스러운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몰살루트라서 전혀 개그스러운 게 안 나온, 안 나와야 정상인데 여기선 나와요. 그리고 우산, 네, 오르골이 나오고요. 여기서 기다리다 보면은 아까 그 피아노 있잖아요. 악보가 나옵니다. 아까 그 피아노에 악보가 나옵니다. 아까 그 피아노 있잖아요. 거기 악보가 나옵니다. 저런 식으로, 저런 식으로 아까 그 피아노에 악보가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. 아니 말고 아니 알고 있다고요? 진짜. 너는 우산을 집었다. 이게 어디 감히 그냥. 아, 그리고 있잖아요. 그 원래 debug 모드라면은 여기서 무슨 특정 키를 누르면은 그 저기에 비춰있는 모습이 달라져요. debug 모드에서는. 일반 모드에서는 바뀌지 않습니다. <laughs> 저기 있는 모습이 바뀌는데 알아요? <laughs> 잠깐만. 아, 이거 아는 사람 생각보다, 생각보다 많구나. <laughs> 자, 이제 떨어집니다. 실패작이 될 시-, 시간이구만.
私って失敗作だってさっていらないとなんだって。
실패작이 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서 들린 것 같은데. 아, 너 떨어졌구나. 그런 거지. 괜찮아? 자, 일어나. 디피스라고? 좋은 이름이네.
키미노 세세세 가모가. 여기서는 기쁜 덤이죠. 여기서는. 빠밤. 아하하, 도망가려나 보구만. 난 인형 안에서 사는 유령이다. 내 사촌도 인형 안에 살아있었지. 네가 오기 전까진 네가 한 짓으로 녀석이 집을 떠났을 뿐 아니라 이웃들까지 다 가버렸단 말이야. 비열해, 비열해, 비열해! 내가 만난 사람 중에 최악이야. 나 이렇게 말한 적이 없었어. 어, 말의 킥수치가 폭발한다. Happy, happy, happy. 유레카, 유레카, 유레카. 인간, 이 무한한 감정의 순간 마침내 몸에 불을 지펴줬어. 네, 죽일게요. 헛, 안 그래도 죽일라 했어요. <laughs> 요, 언다인 네게서 떨어져 있으라고 하셨어. 네가 친구들을 아주 많이 해치운다고. 하지만 요, 사실이 아니지? 어? 왜 대답 안 하는 거야? 그 이상한 표정 대체 뭔데?
일로 와.
일로와. 어, 이런. 너 지금 당장 거기 멈춰있는 게 좋을 거야. 그건 내가 할 말이야, 임마. 너나 거기 멈춰있어. 그리고 뭐 방해된다. 아주 많이 방해되구만, 아주. 겜브라이 공짜 이엑스피로구만. 잘가. 아니 근데 나는 애들은 못 죽이지만 <laughs> 저는 절대로 애들은 안 죽입니다. 하지만 얘가 대신 죽으니까 다쳤다고 별거 아니야. 아, 여기 노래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멋진 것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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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이병, 중이병이죠? 아, 근데 진짜 멋지다. 힘 좀 더 써야 할 거다. 여기 진짜 멋진 것 같아요. 브금부터가 일단. 근데 여기서 긴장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진짜 어렵거든요. 옷 갈아입는 게 변신이냐? 따따딴딴따라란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따다단딴딴딴딴따란딴딴딴따라란딴딴딴. 어씨, 너무 빡센데 여기?
따라란 따라라란 딴 따단. 여기 무적자리. 아, 이거 아니구나. <laughs> 여기 무적자리. 아이고, 진짜 어렵다 이거. 우주식량, 우주식량. 이십일? 그렇지. 아, 근데 그래서 뭐하냐고. 아, 이제 절반 왔어요 이제. 아, 진짜 이거 너무 어렵다. 안 돼!
한평생이 지난 후.
아이고, 잠깐만, 헷갈려. 어, 다행이다. 살았어. 아, 안 죽었다, 안 죽었다, 안 죽었다. 거미노라? 아, 이 정도밖에 안 돼? 아, 진짜 너무 빡세다 이거. 잠깐만, 쉴 시간을 좀, 잠깐만, 잠깐만, 휴식, 잠깐, 잠깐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. 아,
그러니까 개 말을 들으라고, 말을 들으라고.
아, 이거 어떻게 피해? 아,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를. 안 돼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빛이 당신을 태울 것입니다.
언다인. 제발 살려줘. 자비를. 제발. 디피스에게 자비를. 아, 여기까지 왔어. 아, 여기까지 왔었어. 진짜, 아니, 진짜 어이없네. 진짜, 아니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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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진짜. 안 해. 때려쳐. 안 할 거야. 안 할 거야. 아, 열받아. 아, 열받아. 안 할 거야. 막종할 거야, 그냥. 아, 열받아. 아, 짜증나, 그냥. 안 할 거야. 몰살 안 해. 몰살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어. 나 평화주의자야. 몰살 안 한 사람, 몰살 같은 거 모르는 사람이야. 나 평화주의자야.